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교회가 자리를 잡아나가면서 점점 부흥을 합니다. 원래 골로새 지역은 아주 머리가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지역이거든요. 그 도시 자체가 그렇습니다. 근데 교회는 안정이 되는데 한 가지 문제가 일어나요. 그게 뭐냐면 성도들이 이성적이고 관념적인 신앙, 그러니까 철학을 좋아하고 따지기 좋아하고 논리적인 거 좋아하고 여기로 다 흘러가는 거예요. 교회가 그렇게 돼. 이성적 판단으로만 이렇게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근거보다는 경험을 가지고 옵니다. 철학이 먼저고 인간의 지혜가 가장 먼저라고 하는 것이 그들 신앙에 점점 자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에게 나타나는 게 뭐겠어요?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잘 들으세요. 하나는 기도하는 일을 내려놔요. 아, 그 기도는 뭐 초신자나 하는 거지 뭘 맨날 달라 달라 주여 주여 하느냐. 아, 그거 신앙이 낮은 사람이 하는 거야. 이렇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그 교회가 어떻게 됐냐? 영혼구원, 전도를 안 합니다. 아, 그 창피하고 부끄럽고 자존심 상하게 뭘 가가지고서 뭘 전달해 주면서 예수 믿으세요. 아이, 그거, 그거 아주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그, 그거는 그냥 저급한 거야. 라고 두 가지를 딱 내려놓게 됩니다. 교회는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이 본질적인 요소, 이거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찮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뼈를 깎는 심정으로 제가 계속 부흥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끌고 나가는 거예요. 빈자리 우리가 채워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 이 정도면은 됐다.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영혼 구원은 우리가 천성 가는 그날까지, 교회가 지상에 있는 그때까지 이거 놓을 수 없는 거룩한 가치란 말이에요. 가치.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제가 요청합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렇게 하셨잖아요. 기도하셨잖아요. 다시 기도줄 잡으세요. 그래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영혼구원이라는 이 전도, 이거 놓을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가정과 기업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교회를 위해 반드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는 상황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날개 한쪽을 쭉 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혼구원이라고 하는 이 날개를 쭉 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서 전도지가 되고 기업이 전도지가 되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이 두 날개를 쭉 펴시고 창공을 향해 날아가는 우리 성도들 가정, 우리 가좌 공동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